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아, 좀 특이한 기능을 하나 좀 소개를 드리고 싶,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Facebook에서 이제 수업을 이제 그룹으로 관리를 하실 때에 아주 편하신 기능이 하나가 있는데요. 아, 그거 뭐냐면 이 발표 자료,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사용했던 강의 자료를 Facebook에 어떻게 올려서 사용하면 좋을까, 뭐 그런 게 되겠습니다. 아, 이제 뭐 방법은 이제 한두 가지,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제가 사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가장 쉬운 방법은 자, 여기 이제 그 여기 왼쪽에 이제 그룹에 보시면 에스엔에스 특강 이렇게 해서 아까 만들었던 그 그룹이 있겠죠. 요거 이제 그룹 만드는 부분 동영상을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그룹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수업과 관련된 그룹을 하나 만들어서 어, 여기에 어, 뉴스 피드에다가 이제 업데이트에다가 어, 이, 오늘 강의 자료 아, 이렇게 하고요. 예, 이렇게 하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add file을 누르시면 돼요. add file을 누르면 choose file 할 수 있죠. 또는 이제 Dropbox, Dropbox라는 걸 쓰시면 혹시 네, Dropbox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자, 여기서 컴퓨터에서 파일을 업로드하고 싶다. 그럼 업로드를 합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이 강의 자료 중에 하나를 뭐 피디에프가 될 수도 있고 Keynote가 될 수도 있고요. 뭐 그런 것들을 이렇게 파워포인트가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혹시 뭐 파워포인트 많이 쓰시면 자, 파워포인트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파워포인트 파일을 선택을 하십니다. 그럼 이렇게 선택이 됐죠, 그죠? 혹시 어, 잘못 선택했다 그러면 X 하시면 되고요. 포스트 누르시면 시간이 좀 걸리겠죠. 이제 파일이 아무래도 크니까 이제 최대 이십오 메가까지 올릴 수가 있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올리시면 강의 자료를 이렇게 올리실 수가 있어요. 그럼 학생들이 이 자료를 여기 다운로드 버튼이 있거든요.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사용할 수가 있, 있습니다. 또는 이제 프리뷰를 눌러서 이렇게 파워포인트 웹 앱을 통해서 여기서 바로 다운로드 없이 그냥 강의 자료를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자, 이 방법이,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이제 효과적으로 다운로드를 원하면 다운로드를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 뭐 옆에 있는 그 upload revision은 뭐냐면 이 파일을 뭐 지우거나 이게 아니고 이 파일을 수정을 했어요. 어, 내가 좀 약간 잘못된 거 있거나 좀 약간 추가하고 싶은 게 있어서 수정을 했다. 그럼 이 upload revision을 눌러서 파일을 다시 선택해 주시면 이 파일이 교체가 됩니다. 네, 그런 이제 형태로 어, 강의 자료를 이렇게 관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런데 앞에서 이제 전에 그 유튜브를 올릴 때 보면 유튜브는 어, 이 강의 자료를 이렇게 예, 올리게 되면 아, 어떤 문제가 있냐면 유튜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 같은 경우는 이 Facebook에 자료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죠. 자료가 어디에 있냐면 유튜브에 있는 거거든요. 링크만 가져 씁니다. 그러니까 자료를 외부에 별도로 관리하는 것이죠. 자, 그게 왜 좋으냐면 이 예의 경우에, 이 강의 자료의 경우에 이 자료를 학생들이 이 업로드를 하게 되면, add file을 하게 되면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뭐 학생들이 다운받아서 공부하는데 쓰게 하시겠다는 의도라면 괜찮은데, 아, 이 강의 자료를 학생들이 보여주고 싶은데 다운받는 건 좀 찝찝하다. 이게 뭐 여러 가지 저작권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다운을 받으면 안, 안 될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되시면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은 좀 곤란한 수가 있겠죠. 아무나 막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 물론 이 그룹에 있는 사람만으로 한정은 되지만 이제 이거 그룹 내용을 어, closed나 그룹의 설정을 closed나 시크릿으로 하셨을 경우에 퍼블릭으로 하셨으면, 오픈으로 하셨으면은 사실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사실 다운받을 가능성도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자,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이것을 다운받는 것이 좀 찝찝하다. 다운을 안 받았으면 좋겠다. 그냥 보기만 했으면 좋겠다. 강의 자료를 그냥 볼 수만 이렇게 하고 싶다 라고 판단이 되신다면 이렇게 add file 하지 마시고요. 어, 사이트를 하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그 서비스가 있냐면 우리가 뭐 유튜브를 아까 이용하는 것처럼 이제 외부 사이트를 활용을 하는데요. 제가 좀 많이 사용하는 사이트는 어, 최근에 제가 이제 가입을 해서 쓰고 있는데 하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게 slidesnack이라고 하는 사이, 사이트입니다. 어, 여기에서는 이제 슬라이드를 이제 뭐 이름이 slidesnack인데 말 그대로 슬라이드 자료를 어떤 그 웹에다가 올려놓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뭐 그런 어, 기능을 제공합니다. 물론 이제 유료 서비스도 있고요. 뭐 기본 서비스가 무료인데 뭐 저는 무료만 써도 크게 어, 뭐 어려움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무료 서비스로 그냥 가입해서 아까 유튜브 가입하시듯이 그래서 지금 지금 로그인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가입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가입도 절차도 간단합니다. 뭐 주민번호 이런 거 안 물어보고요. 이메일이나 Facebook 계정만 있으시면 쉽게 가입이 되는 네, 그런 사이트니까요. 네, 크게 부담을 안 가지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면 여기다가 이제 자기 계정에다가 이 자료들을 올리실 수가 있어요. 자, 올리는 방법은 여기에 New Presentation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누르시면 여기에 제목을 이렇게 쓰시고요. Browse를 눌러서 파일을 선택을 하시는 거죠. 자, 여기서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음, 자, 여기서 뭐 피디에프 파일이나 피디에프 파일을 이제 주로 이제 활용을 하게 되는데요. 자, 피디에프 파일을 하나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파일이 이렇게 올라가죠. 자, 올라가고, 자, 이 그 사이트의 특징은 이 피디에프 파일을 올려주면 피디에프가 편집이 안 되니까 어, 보안상 훨씬 더 유리하겠죠. 예, 피디에프 파일을 이렇게 올려주면 여기서 이 파일의 각 슬라이드 한 장 한 장을 이렇게 분리시킵니다. 네, 분리시켜서, 왜냐하면 아, 이거 이제 분리한 다음에 이 사람들이 이제 이 저희가 사용을 할 때 한 장씩 넘겨서 하는 서비스 이런 것들 제공해 주기 때문에요. 한 장 한 장씩 converting을 해서 자기 그 포맷에 맞게끔 분리해서 이제 올려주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러니까 슬라이드 지금 열여섯 장이네요. 열여섯 장을 지금 이렇게 옮기고 있습니다. 네, 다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열여섯 장 이렇게 보이죠? 여기서 이제 무브할 수도, 있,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자, 하나의 프레젠테이션이 하나 생긴 거죠. 이 사이트 안에. 예. 넥스트 스텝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이틀 이제 바꾸실 수도 있고요. 네. Customize는 무슨 어떤 템플릿 같은 것을 선택을 해서 뭐 백그라운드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뭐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한 장씩 이렇게 넘겨가면서 굉장히 속도도 빠르고요. 굉장히 그래서 이거 확대, 어, 풀 스크린 버튼을 누르시면 전체 스크린상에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예. 자, 어쨌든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쉐어를 여기서 바로 하실 수도 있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요. 여기 피니시를 누르시면 이제 내 계정에 이 발표 자료가 올라가게 됩니다. New Presentation 원이라는 이름으로 올라갔죠. 이렇게 한 장씩 눌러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고요. 자, 이것을 이제 아무나 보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쉐어를 누르면, 쉐어 버튼 누르시면 아까 유튜브처럼 쉐어 하실 수 있는데, 여기 보면 뭐 Facebook에 바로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올리시면은 아까 유튜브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올리게 되면 내 Facebook 그 뉴스 피드에 바로 올라갑니다. 업데이트에. 그래서 좀 관리가 좀 힘들고요. 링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링크. 네, 다이렉트 링크. 그럼 여기에 요 링크가 나오죠. 여기 주소창에. 그래서 이 링크 정보를 또는 요 밑에 이제 링크 정보가 나오죠. 주소가. 요 링크 정보를 카피를 하시면 되죠. 아까 유튜브에서처럼. 네, 카피를 하시면 되고요.
또 여기다가 Facebook에다 글을 바로 쓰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하면 그룹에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자, 다시 이제 Facebook 그룹으로 다시 와서 이 링크를 여기다가 복사를 하십니다. 그럼 저기서 보시면 밑에 어, 이런 게 자동으로 생기죠. 링크 복사하는 순간. 그래서 어, 프레젠테이션 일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제목을 쓰시고요. 뭐 쓰고 싶은 말 쓰고 복사된 상태에서 포스트를 누르시죠. 그럼 이 발표 자료가 포스트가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럼 이제 아까 이제 뷰를 해보시면 이렇게 직접 파일로 파워포인트나 피디에프 파일 같은 것들을 파일로 올리신 경우는 이렇게 다운로드 버튼이 생겨서 다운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올리시면은 이 발표 자료는 지금 Facebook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slidesnack이라고 하는 여기 slidesnack이라고 하는 여기에 이제 올라가 있는 거죠. 네, 이 링크를 누르셔도 됐네요. 네, 올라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이 외부에 있는 것을 링크만 제공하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이 이 강의자료를 보고 싶으면 여기 눌러서 이렇게 하나 이제 새로운 사이트가 열려서 slidesnack 사이트에 있는 이 발표 자료를 이렇게 볼 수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볼 수 있고 이게 풀 스크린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 자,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방법을 설명을 드렸는데 강의자를 올릴 때 직접 파일 업로드를 add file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slidesnack, 사실은 이런 사이트가 뭐 slidesnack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어, 뭐 사실은 가장 많이 쓰는 것이 SlideShare라고 하는 사이트를 더 많이 쓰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꺼립니다. 왜냐하면 SlideShare는 말 그대로 쉐어에 굉장히 강력한 기능이 있어서 굉장히 마, 그 많은 사람들이 우리 유튜브에서 동영상 검색하듯이 막 쉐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쉐어를 안 하게 하려면 유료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게 이제 약간 꼼수죠. 예, 이제 비즈니스 모델인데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곤란할 수도 있죠. 이 슬라이드를 아주 많은 사람들한테 막 공개하는 것이 별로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이 slidesnack이 조금은 더 그런 면에서는 어, 괜찮지 않나, 보안이 잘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여기는 뭐 검색해서 막 이렇게 보여주는 기능을 굳이 검색을 막 해주고 이런 건 없습니다. 이 링크를 가지고 지금 방금 쉐어한 링크를 가지고 링크를 내가 공유를 하게 되면 이 링크를 여기 있는 이 주소만 갖고 있는 사람만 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렇게 이제 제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 slidesnack을 좀 추천을 드리고요. 물론 이게 뭐 정답은 아닙니다. 뭐 이런 유사한 그 사이트들이 많아요. 서비스들이. 그래서 뭐 다른 걸 쓰실 수도 있습니다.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취향에 따라서 목적에 따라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좀 더 범, 범, 범용적으로는 슬라이드쉐어, SlideShare를 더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SlideShare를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음, 네, 저도 여기 이제 가입은 되어 있는데, 자, 슬라이드쉐어 화면을 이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거 제 계정이고요. 제 계정이고 여기 광고고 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슬라이드쉐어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네. 네, browse를 누르시잖아요. 여기서 그러면 이게 이렇게 검-, 검색이 됩니다. 예, 사람들이 내가 올린 자료도 다 여기에 공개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런 것들이 조금, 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 여기 공개된 것도 예를, 음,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예, 공개가 돼 있죠. 이렇게. 물론 기능은 비슷합니다. 이게 한 장씩 이렇게 넘겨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마음껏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공개에 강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것을 그 내 Facebook에다가 추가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뭐 embed 하실 수도 있고요. 예, 그런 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개되는 것이 저는 좀 개인적으로 좀 싫을 때가 많아서 <laughs> 너무 퍼블릭하게 이렇게 내 자료가 공개되는 게 싫다. 그럴 때는 이제 slidesnack 정도 쓰시면 되겠고요. 예. 이런 다양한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아, 그 편리하신 대로 이렇게 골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